반갑습니다. 초등 한자 교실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하고 있나요? 네, 잠깐사 떠올라요? 위에 사람 인자 모양이 있고 예, 한 명, 두 명 잠깐 사람을 세는 사이 모양. 자, 잠깐사입니다. 네, 머릿속으로 천천히 떠올려 보세요. 자, 잠깐사 왼쪽에 사람 인자를 또 세워서 적어놨습니다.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? 네, 사람 인자 옆에 잠깐 사자를 넣었어요. 사람이 잠깐이면 무언가를 만든다 해서 지을 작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잠깐 사자 왼편에 해 일자를 넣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? 해가 잠깐 사이에 넘어가 버렸으니까 어제가, 어제가 됐다 해서 어제 작이라고 했습니다. 오늘 이제 일곱 번째 시간 또 새로운 세 글자를 선생님이 들고 왔어요. 자, 우선 먼저 보여주겠습니다. 이런 글자입니다. 어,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되게 간단하네. 다시 한번. 아, 여기 조금만 더, 여기 <laughs> 이쪽 살짝 더 이렇게 길어야 돼요. 네. 무슨 글자일까요? 어, 어디서 본 듯 하기도 하고 쉬워 보이기도 하는데 설명해 줄게요. 우선 이렇게 두 개의 선이 그어져 있죠? 예. 이것은 위에 있는 선은 하늘을 뜻한대요. 하늘을 뜻하고 밑에 있는 선은 땅을 뜻한답니다. 하늘과 땅 사이에 무엇이 있어요? 네. 뭐랑 비슷한가요? 사람이 이렇게 땅에 발을 디디고 서 있는 사람 발 모양인 것 같죠? 네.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서 있답니다. 근데 사람은 어떤 존재예요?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다른 동물들이나 식물들이나 그런 것들에 비해서 사람은 넘버원, 으뜸이 된다 해서 이 글자의 모양, 뜻은 으뜸원이라고 합니다. 으뜸원. 최고야. 아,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으뜸이다. 으뜸원이라는 뜻이고요. 자, 두 번째 글자는요, 이 으뜸원자에 이렇게 지붕을 씌웁니다. 또 다른 글자가 돼요. 물론 쓸 때는 이 지붕부터 먼저 적습니다. 다시 선생님이 적어볼게요.
자, 지붕을 씌우고 밑에 으뜸원자를 넣습니다. 자, 위에 있는 부분은요, 집을 뜻합니다. 집, 지붕 모양의, 자, 집 있죠? 예. 집이 있는데 집을 어떻게 지었어요? 으뜸으로 지었대요. 야, 그럼 최고로 잘 지었다는 뜻이죠? 그랬더니 그 집은 어떻게 됐어요? 완전해졌어요. 그래서 완전하다 할 때 완이 됩니다. 완. 아, 완전할 완. 집을, 집을 으뜸으로 지었더니 아주 모든 것들이 완벽한 완전한 집이 됐네. 완전할 완자입니다. 자, 으뜸 원자 위에 지붕이 있습니다. 그러면 완전할 완자가 됩니다. 자, 이제 이 글자 옆에 이제 또 뭐가 붙냐면요, 이런 모양이 붙어요. 그리고 아까 완전할 완자를 씁니다. 아하, 이 완전할 완자 옆, 완전할 완자까지는 알았는데 이 옆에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? 이 모양이요, 언덕을 뜻한답니다. 여러분, 이 모양을 이렇게 눕혀보세요. 눕히면 어떤 모양이 돼요? 언덕같이 보이나요? <laughs> 네, 이걸 세워놓은 거예요. 자, 세워놓았습니다. 언덕이 있어요. 언덕에 뭐가 있어요? 완전한 게 있어요. 아까 완전하게 뭘 지었다 그랬죠? 집을 지었다 그랬죠? 예. 언덕 위에 아주 완전한 집이 있대요. 그래서 이것을 집원이라고 합니다. 집원. 아, 글자가 <laughs> 이 원자가 동그라미가 잘 안 되네. 아, 집원입니다. 다시 이쪽에 새로 적어줄게요. 언덕에 완벽한 집이 있는데, 그래서 이것을 집원이라고도 하고요. 예전에는 어, 그런 언덕집, 언덕쯤에 아주 잘 지어진 집들이 뭐가 있었냐면 관청이 있었나 봐요. 관청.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공공기관인 거죠. 그래서 이것을 관청원이라고도 부릅니다. 그 뭐 어린이집 원장님, 유치원 원장님, 아니면 뭐 대법원 할 때 그 원, 원장님 할 때 그 원, 다 이 원을 씁니다. 집원, 관청원. 언덕에 어떤 지붕이 있고 으뜸인 것이 서 있는데 그건 뭐냐면 집원, 관청, 원자입니다. 자, 으뜸원부터 시작해서요. 으뜸원에 지붕이 쓰이면 완전한 집이니까 완전할완이 되고, 그것이 어디에 있으면, 언덕에 있으면 관청이 됩니다. 그래서 관청원, 집원이 됩니다. 오늘 우리 또 다른 세 개의 글자를 배웠습니다. 으뜸, 으뜸원으로부터 시작해서 완전할 완에서 집원, 관청원까지, 자, 이 하나의 글자가 쭉 이어지게 머릿속에 썩썩 기억이 되죠? 네. 한자는 이렇게 쉬운 글자부터 덧붙여가면서 왜 이 한자의 뜻이 됐는지, 이런 뜻이 됐는지 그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겁니다. 알겠죠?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세 개의 한자 재밌는 이야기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!